오에스 삭제 짤. 자매품 오에스 생성 짤.
이모 이 강아지 한번 만져봐도 돼요? 이모 이 강아지 한번 만져봐도 돼요?
누나라고 불러야지.
이모 이 누나 한번 만져봐도 돼요?
오늘 병원에서 간호사가 나보고 수액 있다고 했는데 개쪽팔린다. 오늘 힙하게 입고 병원 갔는데 간호사가 나보고 김땡땡님 수액 있으시네요. 이러길래 해에 감사합니다. 오늘 좀 힙하게 입고 나왔어요 이랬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수액 있다고. 수액 맞고 가라더라. 이불킥.
전기그릴 구입한 자취생. 전기그릴 산 기념으로 맛나게 곱창 구워서 인증샷 찍고.
본체를 뒤집어 사용하지 않도록 꼭 확인해 주세요.
식당 예약했는데 이름을 잘 못 알아듣길래 중국 분이시길래 한 네 번 말했는데 못 알아들으셔서 예를 들어 이름이 김현식이면 돌김할 때 김, 과거 현재 미래 할 때 현, 식당 할 때 식이요 라고 어렵게 말했더니 식당 가니까 아, 돌김김 다리다리 과거 미래 식당 당다리님 이딴 식으로 말함. 유유유유유유 같이 간 사람들 다 쓰러짐.
굿 한번 해봐.
이사한 뒤로 자꾸 가위 눌려. 밤마다 귀신 보니까 스트레스 받아. 밤 아니어도 어깨 무겁고 결리고.
굿 한번 해봐.
Good.
내시경실 직원들의 생일초 꽂는 법.
편의점 알바분한테 한심한 눈빛 받음. 지하철에서 자다 내려서 몽롱한 상태로 편의점 가서 김밥 샀는데 렌지에 이렇게 써있어서 알바분한테 전자레인지 돌리려면 천 원 내야 돼요? 했더니 레알 한심하고 어이없는 표정으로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예. 아니요. 하셔서 다시 봤더니 와트구나.
아이유 진짜 동안이다. 고등학생이라 해도 믿을 듯.
고등학생 맞아.
엥?
뭐야, 안 믿으면서.
네이버 맞춤법 검사 진심 바보 같음. 추석과일 선물 세트. 추석과일 선물 세트. 추천 문구 추석과일 선물 세트. 교정 사유 띄어쓰기 오류입니다. 겠냐고.
병원에서 일하는데 이름 때문에 유키우키우키우. 나 병원에서 일하는데 이름 때문에 웃겨 죽을 뻔함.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아직도 웃겨 키우키우키우. 아니 어떤 환자분 성함 부르는데 성함이 라부키인 거야. 그래서 라부키님 하는데 라부키 생각나고 배도 고프고 해서 이름 특이하시네 했는데 그 다음 환자분 성함이 김마리였음. 존나 웃겨가지고 웃음 못 참고 이름 부르다 상사한테 대질 뻔유. 나만 웃긴가 나만 웃더라고.
병원을 기다리는 중인데 대기자 이름들이 가운데가 빠지니 엄청나다.
나도 이런 거 있음.